우리가 어떤 사이죠?
막 <laughs> 특별한 사이죠.
전화 상담을 한 적이 있었던가?
저 작년에 일월 칠일인가?
음.
공무원 시험 떨어졌을 때 막 제가 이제 막 합격할 수 있을까요? 합격할 수 있을까요? 라고 하면서 상담했었는데, 네, 근데 저, 제가 그때 막 원빈보다 잘생겼다 했었잖아요. 그때 막 기억, 기억 안 나시나?
아우! 네.
기억 안 나세요?
아, 기억이 나죠.
제 기준에는 현빈보다 더 빛나는,
아우, 나 진짜, 아우, 맙소사. 어, 원더풀.
어, 공부계의 현빈 아니겠습니까?
공국의 현빈. 아우, 맙소사.
아니요, 현빈, 현빈은 아니고 원빈, 원빈이죠.
아, 아, 원빈.
원빈.
아, oh my God.
상담하고 나서 카페에 가입해가지고 글 올렸었거든요.
네. 네네네.
네. 그 저보고 할 수 있다라고 계속 외치라고 하셨잖아요.
네.
근데 진짜 할 수 있다라고 계속 외치고 이제 작년 올림픽 때 그 박상영 선수 그 펜싱 아시죠?
네네. 그쵸.
그거 보고 진짜 저도 계속 맨날 할 수 있다라고 외쳤는데 진짜 이뤄져가지고
그래서 지금
아 그래서 지금 <laughs> 출근하고 있어요. <laughs> 일월 달부터 일월 달부터 출근하고 있어요.
합격했어요? 만세!
아 진짜 감사해요 진짜.
아, 제가 고맙죠.
그리고 힘들 때마다 동영상 유튜브 봤는데 최종 합격이 어 십일월 말에 났었거든요.
이렇게. 네. 음,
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를 했는데 밥 좀 바빠가지고 이제 며칠 전에 라디오 찍으셨잖아요.
네네. 네.
근데 방금 재방송을 보고 있었거든요.
아, 진짜?
네, 그래서 생각나가지고 들어왔었어요.
네. 어, 제 노래 어땠나요?
<laughs> 귀여우셨습니다. <laughs>
귀엽다고?
네.
아, 너무 고마워요. 너무 수고 많았고, 고생 많았고.
아니에요. 제가 더 감사드려요. 아, 진짜.
여러분, 그 공무원 시험이요. 절대 호락호락한 시험이 아니에요.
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공부했고요. 제일 많이 했을 때가 열한 시간 정도?
지금 출근하니까 기분이 어때요? 요즘에?
<laughs> 공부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. <laughs> 어, 주말에는 잠만 잤습니다. <laughs> 이제 제가 수산직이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제 여기가 어업하는 분들이 많아서 민원인들도 많고 이제 좀 일이 많아요.
음, 네네.
근데 제가 이제 사회생활도 처음이고 잘 몰라서 이제 맨날 좀 야근해가지고 주말에는 잠만 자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아, 요즘에 너무 피곤해가지고. 그래도 합격하고 지금 꿈을 이뤘잖아요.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?
아, 진짜 꿈만 같아요, 진짜. 작년에 합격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진짜 너무 많이 들었는데 덕분에 진짜 합격도 하고 너무 감사드려요.
네. 아, 제가 고마워요.
큐, 이,
신나죠? 재밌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 할 수 있다!
똥, 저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
혼자가 아니다!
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 과자. 변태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